2024년 빚이 많아도 괜찮습니다. 이제 최대 90%까지 탕감받고 20년 동안 나눠 갚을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정부가 소상공인을 위해 새로 발표한 새출발기금 확대안, 과연 누가 받을 수 있고 어떻게 신청하면 되는 걸까요? 먼저 새출발기금이 뭔지 간단히 알려드릴게요. 이 제도는 개인 사업자나 소상공인이 대출을 갚지 못할 때 원금과 이자를 조정해주는 국가의 채무조정 프로그램입니다. 지난달까지 13만 명이 신청했고 그중 7만 5천 명은 평균 70%의 원금 감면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발표된 2차 추경에서는 기존보다 훨씬 더 강력한 혜택이 나왔습니다. 첫째, 지원 대상이 더 넓어졌습니다. 2020년 4월부터 2023년 11월까지만 해당되던 창업기간이 2024년 6월까지 창업한 분들까지 포함됐습니다. 둘째, 감면 비율도 올라갔습니다. 중위소득 60% 이하의 저소득 소상공인은 1억 원 이하의 무담보 채무에 대해 원금의 90%까지 감면받고 최대 20년간 나눠서 갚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셋째, 기존에 새출발기금을 신청한 분들도 이번 개선안에 해당된다면 재약정을 통해 혜택을 소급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정말 파격적인 변화죠. 그럼 누가 받을 수 있을까요? 이번 혜택은 이런 분들이 해당됩니다. 총 채무가 1억 원 이하, 소득이 중위소득 60% 이하, 그리고 소상공인자 영업자일 것. 이 조건을 충족하면 이번에 10만 1천 명, 총 6조 2천억 원 규모의 혜택이 새롭게 지원됩니다. 정부는 왜 이런 정책을 내놨을까요? 연체 상태를 계속 유지하게 하는 것보다 빚을 빨리 정리하고 그 경제활동을 하게 하는 게 결국 사회 전체적으로도 더 이익이다. 이게 정부의 입장입니다. 특히 코로나 피해의 불가피성을 인정해서 한시적이고 선별적으로 이런 대규모 탕감을 진행하게 된 겁니다. 물론 우려도 있습니다. 이거 도덕적 해이 생기는 거 아니야? 그래서 정부도 말합니다. 부정수급을 막기 위한 장치, 실제 상환 능력에 따른 평가, 부채 이력 관리 등도 함께 시행하겠다고요. 혹시 여러분 주변에도 빚이 많아 폐업할까 고민 중인, 대출 연체로 신용이 망가진 소상공인이 있다면 이번 새출발기금 확대안 꼭 알려주세요. 정부가 90% 탕감까지 도와주는 지금 기회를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더 자세한 신청 방법과 접수 일정은 다음 영상에서 상세히 알려드릴게요. 노후를 부탁해를 구독하시면 이런 새 소식이 들릴 때마다 가장 먼저 전해드리겠습니다.